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게임방송은 어디 명장TV 명장의 예능게임방송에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의 무인도 생존 게임이죠. 스트랜디드 딥 무인도 생존 리턴즈 이어서 진행합니다. 자, 이번에는요, 현재 북섬, 남섬, 동섬, 서섬, 아, 이렇게 동서남북섬을 돌았어요. 본섬을 기점으로. 이제는 대각섬을 한번 파밍 탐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각선이라고 한다면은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예 서쪽 갔다 왔으니까 어 북서, 예, 북서 쪽 한번 갔다 와볼게요. 북서 쪽. 예. 어떤 아이템이 나올까 궁금합니다. 어, 많이 설레기도 하고요. 뭔 렉 이렇게 렉 걸리나요 여러분들? 아, 렉 걸리나요 혹시 보시는 분들? <laughs> 코 그만 파! <laughs> 코 그만 파. 먹으면 안 돼, 이거. 야, 이거 미디움. 아, 맛있겠다. 세이브 한번 해줘. 예. 현재 지금 제가 무인도에 표류된 지 몇 일째지? 아, 십팔 일 정도 됐네요. 십팔 일. 아, 오래됐습니다. 구워진다, 구워진다. 단팥은 렉이 없습니다. 아, 그래요? 자, 망치 하나 모르니까 혹시 필요할 수 있으니 들어주고. 오 초 단위로 말이 끊어지다가 지금 다시 괜찮아요. 아, 지금, 그니까 그 현상이 계속 일어나요? 아프리카에서 혹시? 그런가요? 제 코도 세이브 한번. <laughs> 아, 코를 세이브. 맛있겠다. 소고기는 미디움 레어지요. 아, 미디움 레어? 아, 그래요? 아프리카티비 지금 서버 터졌다고 그래요? 헐. 다른 데는 뭐, 예, 안정적으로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한동안 그랬는데 이제 안 그래요. 아, 그래요? 편하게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집신님, 집신님도, 네, 올 한 해는 정말 잘 보내는 한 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대박나세요. 라이트 브링어님 생방 맞습니다. 어서오세요. 어두워지는데? 못 나간다. 이거 못 나가. 아, 그럼 못 나가니까 밥 먹고 일찍 자야겠다. 땡. 감자깡. 음. 자, 이겁니다, 여러분들. 아, 야. 잘 구워졌죠? 음? 이, 이 맛은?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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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고파. 오케이, 좋아. 자, 고기 만땅 네, 아, 한 칸씩 다 부족하구나. 마셔주고 채워주세요. 됐어. <laughs> 하늘로 승천하는 맛. 자, 이제 달이 떴죠? 지금 시각이 여섯 시 반입니다. 음, 이제 엔진만 나오면 돼요. 엔진만 나오면 되고, 뭘 만들 거냐면 엔진 달기 위해서 이렇게 파밍하는 것도 있고요. 어, 어. 아, 아깝다 이거. 플로어. 아, 엔진을 달아야 되는데 이거 엔진이 없어. <laughs> 자, 그리고 엔진 찾는 것도 있고, 또 하나 찾고 있는 게 뭐냐면 스토리, Trophies, Medical, Structure. 아, 여기입니다. Plank station. Plank가 제가 알기로는 그냥 약간 플랭크? 철판 같은 거 얘기하는 것 같아요. 철판. 이걸 만들기 위하, 위해서 우드, 아니, wood log가 필요해요. Wood log. 근데 이 wood log가 어디 있을까 참 궁금한데. 검은 고양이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이것도 한번 만들어 봐야 되고, plank scrap이랑 clay가 있으면, 아, 벽돌 스테이션도 만들 수 있구나. Furnace, 용광로도 만들 수 있고. 이 클레이, 클레이가 도대체 어디서 나오냐 이거죠. 클레이가 도대체 어디서 나올까? 오, 나무. 오, 나무 있으면 세이브 가능할 수도 있겠다. 후크? 이건 뭐야? 후크는 뭐야? 오, 침낭? 오, 나 이거, 이거 인제 봤지, 이거를? 어, 네, 캬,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아이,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도록 할게요. 침낭도 만들 수 있네. 이건 무슨 게임인가요? 아, 무인도에 표류돼서 탈출해야 되는 무인도 생존 게임 되겠습니다. 스트랜디드 딥이라는 게임이에요. 무인도 생존 리턴즈로 무인도 생존 시즌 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자깡 세이브 한번 하고. 어, 나 지금 뭐 하는 거야? 불 꺼주고, 이 음성인식도 해가지고. 네. 자, 여덟 시 되면은 딱 자도록 할게요. 자고 나서 어, 아, 잠시만요. 지금 녹화하고 있는 게 대각섬이었죠? 네. 맞나? 맞지? 어, 맞죠. 어. 대각섬 파밍하기를 현재 컨텐츠로 찍고 있습니다. 북서점을 가, 북, 북서쪽을 가도록 할게요. 북서쪽. 그러니까 N, 더블유엔이죠? 더블유엔 방향. 네. 배그 하는 거 아니에요? 배그.
밧줄 하나 버려주고, 아, 혹시 모르니까 바, 밧줄 하나는 챙겨주자. 이렇게 하나 챙겨주고요. 아니야, 하나만 더 챙겨줘. 예. 그리고 자. Good night. 제가 계속 말하면은 힘들어요. 예, 발음이 힘듭니다. 자, 일단 일어났으면 일어나는 거부터 시작으로 해서 세이브 한번 스트레칭으로 해주고, 자, 더블유엠 방향이기 때문에 볼까요? 잠시만요. 이. 아, 안 보여. 어두워서 안 보여. 더블유엔이면 여, 이쪽 방향일 거야. 그래서 배를 미리 옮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파도, 파도 소리 진짜 리얼해. 자, 배를 이쪽으로 끌어당겨주세요. 출항할 준비를 하는 거죠. 실제로 이제 뱃사람이라고 하죠. 이 어업인들은 이렇게 새벽에 많이들 출항하잖아요. 그 어업인들의 어떤 마음을 십 분 이해할 수 있는 게 새벽에 나와야 될 것 같더라고. 어디가? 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야! 야! 어우 씨, 깜짝아. 어우. <laughs> 아, 네. 잠깐 작은 실수가 있었네요. 갑시다. 새벽에 나와야지 그때서야 이제 만선을 이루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너부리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주무세요. 여기 파밍 안 했던 것 같은데. 자, 더블유엠 방향 저쪽이죠? 더블유엠. 네, 여기네요. 여기 정확하죠? 더블유엔. 그죠? 여기입니다. 저길 가야 되는데 요 앞에 요 하나만 뭐 있나 한번 보고 갈게요, 제가. 너무 너무 무서워 이거. 여기 너무나 무서운데 한 번만. 네. 하나 둘. <gasps> 야, 이씨, 너, 망했다 이거. <laughs> 너무나 무서운데요? 뭐 있나? 어우씨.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서 숨 한번 쉬고 오자. 우와! 한 번 더. 들어가. 과감하게. 여기 또 어디야? 배 밑부분은 안쪽에 들어가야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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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됐다. 어, 됐다. 여긴 파밍 안 한 것 같아. 문 닫혀 있잖아요? 그치. 나이스. 갖고 가. 가, 가, 가. 같이. 야, 제발 이때 상어가 오면 안 되는데.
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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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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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대박! 우! 월척, 월척. 야! 씨! 아, 미친. 어떻게 떨궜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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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올라가서. 네. 건졌다. 와, 나이스! 이 진짜 어려운 거예요, 여러분들. 아, 이런 것들이야? 뭐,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예, 나쁘지 않고. 한 번 더, 한 번 더 가볼까? 가즈아! 여기 밑에였어요. 그렇지, 이게 최단 시간을, 으, 무서워, 씨. 문 열렸지? 빠르게, 빠르게. 이렇게. 엔진! 엔진, 엔진, 엔진! 여러분들, 엔진! 엔진 나왔어, 엔진! 야, 이제 모터 만든다, 이제. 끝났다. 올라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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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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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진! 야, 이제 모터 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제부터가 하이라이트예요. 집중해주세요, 이제. 자, 지금 대각선 파밍하려고 했는데, 자, 지금 뜻밖의 개이득이거든요. 자, 집으로 다시 돌아갈게요. 야, 집 앞에 있었네, 엔진이. 야, 자, 보십시오, 이제. 이제부터는 달라집니다. 어, 뒤에 있지? 오케이. 됐어. 자, 뜻밖의 개이득. 야, 엔진. 와, 개꿀이야, 이거. 와, 드디어 엔진 나오네. 오케이. 자, 상자 옮겨놓고. 어, 이거는, 어. 짐칸 놔두고요. 야, 대박. 대박. 엔진. 와, 엔진, 엔진. 와, 대박. 던지면 안 되고. 와, 나이스. 와. 자, 명장 예능게임 방송 대각섬이 아니라 바로 집 주변 파밍이었습니다. 유튜브에 명장TV 검색하시고 여러분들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채널 고정!